네, 조추첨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대회 최상위 여덟 개 시드팀과 B시드팀 한 팀을 뽑아 각 조에 배치하고 남은 B시드 열여덟 개 팀을 각각 배치하는 방식입니다. 단, 같은 단과대 참가팀은 같은 조에 속할 수 없으므로 같은 단과대가 뽑혔을 경우 다음 조에 배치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고황컵 이번 이천삼 년 고황컵 조별리그 추첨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조 첫 번째 시드로 들어갈 팀 경영대 에프카입니다. 네, B조 최상위 시드로 들어갈 최상위 팀은 금시조입니다. C조입니다. C조 최상위 시드로 들어갈 에프씨케이엠, 에프씨케이엠입니다. 아직 포세이돈이 나오지 않아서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D조로 들어가게 될 최상위 팀 시드 포세이돈입니다. E조, E조 최상위 시드로 들어갈 추첨팀은 한발입니다. 네, F조, F조 최상위 시드로 선택되는 팀은 캐나인입니다. 네, G조로 들어가게 될 지금 나오지 않은 팀들 중에 한 팀은 네, 시트입니다. H조 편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반도주입니다. I조 상위 시드로 올라가게 될 팀 이과대학 웰스입니다. 웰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조추첨식 가장 하이라이트인 B시드 팀들 중 조추첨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조 두 번째 시드로 들어가게 될 네, B시드 추첨팀은 케이에이치씨입니다. 케이에이치씨엠. 네, B조입니다. 에프씨 탑존입니다. 에프씨 탑존. 네, C조 추첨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조 트레이닝 일레븐입니다. 트레이닝 일레븐. 포세이돈과 만나게 될 D조 팀은 케이피에프씨입니다. E조는 에프씨 백팔입니다. 조 두 번째 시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과대 팀입니다. 팀. 지난대 사 위 팀 시트와 만나게 될 G조 두 번째 시드팀 질주입니다. 질주는 정경대회가 있는 시트에는 소속되지 못하기 때문에 G조가 아닌 H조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시트와 만나게 될 G조, G조는 아, 레드샥스. 네, 레드샥스 역시 정경대 팀이기 때문에 I조, 웰스, 웰스가 있는 I조로, I조로 편성되게 되었습니다. 네, 네, G조 황금발입니다. 아주 좋은 팀이죠? 네. <laughs> A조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조 경영대 비비탄. 네, 하지만 경영대 비비탄 A조 있기 때문에 B조로 넘어가게 되고, B조도 넘어가기, B조에도 금시조, 어, 에프씨 탑존이 있기 때문에 C조, C조로 비비탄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에프카와 케이에이치씨엠과 만나게 될 A조 마지막 세 번째 시드팀은 문과대 아미스타드입니다. 제발 사트라고요. <laughs> B조 추첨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B조. 네, B조 사투입니다. B조 마지막 세 번째 시드팀은 에미넌스입니다. E조 마지막 세 번째 시드팀입니다. E조 에프씨 알약입니다. F조 마지막 시드, 세 번째 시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 비알입니다. 에프씨 비알. G조입니다. G조 마지막 시드. 네, 활개입니다. H조 마지막 시드 이과대 신생팀 후직스입니다. I조 마지막 팀, I조는 술중독입니다. 네.
사투랑 저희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가지고 차라리 조별리그에서 만나서 사투 이기면 우승까지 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들어가지고.
그 사투가 배정됐을 때 좀 뭔가 뭐 되게 놀라워하는 반응이었어가지고 뭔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또 축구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지난 체전은 금시조로 육 대 영으로 이겨가지고 우승을 하겠다 싶었는데 이제 황금바람한테 접혀가지고 떨어진 만큼 저희 이제 탑존을 좀 더 신경 써가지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